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이음 예배 자리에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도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어, 정말로 힘든 것 중에 한 두 가지를 크게 꼽으라면요, 어, 그게 뭐냐? 첫 번째로 가장 힘든 건 뭐겠습니까? 이건 하도 말씀을 많이 드려가지고 어, 다 아실 텐데 가장 힘든 건 뭐냐면 새벽 기도입니다. 주중에 목사님이 휴가를 가셔가지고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한 주간 새벽 기도 설교를 매일 했는데요, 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제가 안 그래도 이 다크서클이 심한데 지금 다크서클이 입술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좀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아, 그래서 이따가 오후에 영화를 보러 가야 되는데 영화 보다가 아마 깊게 잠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새벽 기도 말고 또 하나 정말 힘든 게 뭐냐면요, 이건 아마 부교역자들한테 해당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뭐냐면 이사를 계속 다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성문교회에만 있으면서도요, 이사를 정말 많이 다녔어요. 처음에는 제가 대신대 근처 경산에 이렇게 자취를 하다가 성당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성당동 우리 권사님 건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러다가 그 건물이 재건축을 해야 돼서 나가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성당동에서 송현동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근데 또 송현동에서 살다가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지금 사는 감삼동으로 이제 이사를 왔어요. 어, 아무튼 이사 다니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요. 제가 그 중에 성당동에 살 때에 중고등부 학생들을 제 자취방으로 한번 불렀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애들한테 제가 집들이 겸 맛있는 걸 좀 해주고 싶은 마음이 좀 간절했어요. 그래가지고 애들을 불러서요, 얘들아, 오늘 전도사님이 정말 맛있는 걸 해줄 거야. 그래서 제가 메뉴를 뭘 정했냐면 스파게티와 소고기 스테이크를 구워주면 참 좋겠지만 제가 주머니 사정상 스파게티와 계란 후라이를 이제 구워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죠. 사람이 안 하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유튜브로 음식 공부를 엄청 많이 했는데도 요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아시다시피 또 제 손이 이게 참 똥손입니다, 똥손. 그래서 애들도 계속 불안해하는 거예요. 계속 전도사님 뭐 좀 도와드릴까요? 전도사님 제가 도와드립니까? 그래도 우리가, 우리는 또 가오가 있잖아요. 앉아, 가만 앉아 있어라.
숟가락 젓가락만 놓고 있어라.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제가 스파게티를 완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을 펴고 이 스파게티를 놓는데요. 이게 근데 스파게티의 모양새를 보니까 이게 흡사 뭐랄까 이게 모양이 개밥 비슷하게 이게 모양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모양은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제가 떨리는 마음으로 애들 먼저 대신해서 제가 기미상궁을 이제 먼저 했어요. 제가 먼저 그 스파게티를 한 입 먹었어요. 근데 마치 그 맛을 표현하자면 이게 버리기는 아까운데 먹지는 못할 그런 맛이 났습니다. 난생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그런 맛이 났어요. 예를 들어서 그 곰팡이를 후라이팬에 구우면 이런 맛이 날까? 이런 맛이 났습니다. 어, 기회가 되면 우리 성도님들 한번 체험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차마 이걸 애들한테 먹이는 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하는 것이다 생각 들어서 애들한테 짜장면을 시켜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뭐냐면 제가 짜장면을 시켜줬는데도 애들이 제가 만든 스파게티를 다 먹은 거예요. 그러면서 애들이 뭐라 하냐면 짜장면보다 제가 만든 스파게티가 훨씬 더 맛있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마 싶어서 다시 한번 이 조금 남은 스파게티를 다시 먹어봤는데 여전히 음식물 쓰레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둘 중에 하나였어요. 애들 입맛이 이상하든지 아니면 애들이 정말로 착하든지. 여러분, 근데요, 제가 그때 깨달은 게 한 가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마음의 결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매주일 음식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음식을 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다 맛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은 예를 드는 겁니다. 한 번씩은 딱 먹었는데 야, 이게 소금을 넣다 말았나 이렇게 희한한 맛이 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소금 대신 설탕을 넣었나 이런 생각 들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아무리 희한한 맛이 나도 은혜가 있는 사람은 맛있게 먹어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행사를 했어요. 근데 이게 행사가 조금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좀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떨까요? 아, 이번에 정말 은혜로웠다고, 너무 수고하셨다고. 여러분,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은혜가 있으면 은혜로운 말이 나오고요, 내 안에 은혜가 없으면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는 겁니다. 같은 상황과 같은 상황이고 같은 공간이고 같은 시간을 보낸다 하더라도 누군가는 감사를 말하고 누군가는 원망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내 마음이 지금 은혜에 머물러 있는가 아니면 은혜를 잊어버렸는가의 그 차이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질문을 한 가지 드릴게요. 오늘 나는 은혜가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은혜가 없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좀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되자라는 겁니다. 아니요, 이걸 더 넘어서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 되자라는 거예요. 누가 볼 때도 아, 저 목사님은, 저 교역자는 참 은혜가 있어. 야, 저 장로님, 저 권사님, 저 집사님 보면 어떻게 저렇게 은혜가 있지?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되자는 겁니다. 은혜가 있는 교회가 되자는 거예요. 그런데요, 성도님들, 은혜를 받는다 하잖아요. 은혜를 받는 것과 은혜가 있는 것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보시면요, 오늘 본문이 참 재밌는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시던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지요. 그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엄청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뭐라고 소리를 질렀을까요? 예수님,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를 좀 고쳐달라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열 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들 가서 지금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줘라. 쉽게 요즘 말로 하면 어떤 말일까요? 교회에 가서 목사님한테 너희 이 몸을 좀 보여줘. 그래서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가는데요. 근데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이 나병 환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모두 다 나음을 받게 됩니다. 즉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요, 은혜 받았으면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은혜 받았으면 뭘 하십니까?
그렇죠. 지금 누구 때문에 내 나병이 치유됐습니까? 예수님 때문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 지금 내가 은혜 받았으면 예수님께 감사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감사 인사해야 되니까 예수님께로 달려가야죠. 그런데 열 명이 은혜 받았는데 그 중에 몇 명이 예수님께로 달려가죠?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 모두 다 은혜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열 명 중에 오직 딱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로 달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한 사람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구하고 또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예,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갔니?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갔느냐? 여러분, 이거 무슨 말입니까? 너희 열 명 다 은혜 받았잖아. 그런데 그 은혜 받은 나머지 아홉 명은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여러분, 나병 환자 열 명 모두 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은혜가 머문 사람은 딱 한 사람뿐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오늘 설교 본문을 주중에 준비하다가 제가 울었습니다. 정말 설교 준비하다가 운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목사님 휴가 가셔서 배 아파서 온 게 아니고요. 제가 왜 울었을까요? 내가 본문에 나오는 이 나머지 아홉 명 같아서요. 내가 주님께 은혜는 받았지만 그 은혜가 나에게 머물러 있는가? 내가 은혜는 받았지만 나는 지금 은혜가 있는 자인가? 여러분, 저는 은혜가 머무른 이 한 명이 아니라 나머지 아홉 명 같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은혜는요 누구나가 다 받습니다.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셔서요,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다 은혜를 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은혜를 받잖아요. 뭐 어디에 좋은 목사님 오셔서 집회하신단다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갈 때도 있고요. 오늘 낮 예배를 통해서 선포되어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은혜로 받았어요. 부흥회에서, 기도회에서 찬양을 부르면서 설교 말씀을 듣다가 우리는 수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아, 오늘 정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요, 그렇게 받은 은혜가 지금 우리 안에 살아있냐라는 말입니다.
은혜 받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은혜가 여전히 나에게 역사하냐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오늘 우리는 은혜 받고도 돌아오지 않은 나머지 아홉 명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셨다면 그렇게 살아가셔야죠. 그게 은혜 있는 자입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셨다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키셔야죠. 그게 은혜 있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만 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은혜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있는 사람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요. 은혜가 있는 사람은 사랑하려고, 이해하려고, 품어주려고, 불쌍히 여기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다면 은혜 있는 자 맞습니까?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워낙 자주 불렀기에 성도님들 잘 아실 겁니다. 우리 가사 한 번만 띄워주시면요. 잘 아시죠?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뒤에, 근데 이 뒤에 가사가 참 중요해요. 그 뒤에 가사가 뭐, 뭐냐면요, 한번 예 띄워주셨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은혜 받았기 때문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 주셨으면 예수님께로 가야죠. 주님이 은혜 주셨으면 회개하고 돌이켜야죠. 여러분, 오늘 은혜 받은 사람 열 명 중에 꼴랑 한 명 돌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머지 아홉 명과 같은 은혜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누구나가 다 은혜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은혜가 지금 나에게 머물러 있는가입니다. 여러분, 단지 나는 은혜를 받고 끝난 사람입니까? 아니면 은혜를 주신 예수님에게 돌아온 사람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끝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사람입니까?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요, 또 목회자로 이렇게 보내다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돌이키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많이들 은혜 받는다고 하는데요, 회개하는 사람, 변화되는 사람은 별로 못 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묻고 계십니다. 그 은혜 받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그 아홉 명 중 한 사람이 아니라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온 그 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